첫 번째 모의고사. 그래서 1학년 거 나온 거야, 1학년. 자, 첫 번째 모의고사. 자, 주요! 해석해봐, 주요. 자, experts.
전문가.
그래, 전문가들. On writing.
글쓰기.
글 쓰는 것에 대한. 뭐 이렇게 하면 되죠. 글쓰기에 대한. 글쓰기의 전문가들은, 얘가 주어잖아. Say 말한다. expert s 붙었으니까 say에 s 안 붙은 거죠? 쉬운 거야. 글쓰기의 전문가들은 말한다. 뭐라고 말한대요? Get rid of 숙어예요. 뭐뭐를 제거해라. As as possible이네. 가능한 뭐뭐. 그죠? 가능한 많은 단어를 제거하래요. 그러니까 글쓰기는 어떻게 하라는 거야? 심플하게, 간단하게, 그죠? 자, each word. 자, each, every 단수 취급이니까 여기 s 안 붙었죠? 모든 단어는, 뭐, 각각의 단어는 해도 되고, 모든 단어는 must do something important. 자, something 같은 건 형용사가 어디서 꾸며줘요? 뒤에서 중요한 무언가를 해야 한다 이거야. 그러니까 각 단어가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자, if it doesn't, 만약 그것이 그렇지 않으면, 그죠? Get rid of it. 그것을 제거해라 이거죠. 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뭐예요?
어,
단어. 왜 it으로 받았어요? Each word. 무슨 취급?
음,
단수 취급이니까 it이지. 그리고 그것도, 여기서 그것도 뭐예요? 단어죠. Each word죠. 단수 취급이니까 그것을. 그리고 학교 선생님이 여기 동그라미만 쳐줬던데. 자, 선생님 여기 밑줄 친 친구 있어. 근데 해석이 애매해서 친 게 아니라, 아, 혹시 살짝 애매해서 우리 친구들 여기 해석을 그냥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뭐 이렇게 했어. 아니라면 뭐 이렇게 다 했어. 근데 여기 생략된 거 물어볼게요. 여기 생략된 거 뭐예요?
Important.
그냥 important? 그거 그러면 이게 doesn't가 되면 안 되죠? Isn't가 돼야지. 생략된 거 써라! 라고 하면 뭐 써야 돼요?
B B
Be? Be important? Doesn't be? be동사의 부정을 doesn't로 해줘요? 아니잖아. 진우, 진우가 빨리 대답해야 빨리 가지.
딴 생각하고 있죠. <laughs> 뭐예요? 은빈아, 뭐예요?
Do something.
Do something important죠. 적어놔, 우리 친구들. 학교 선생님이 동그라미만 쳐놨어. 적어주진 않았더라고. 그래도 적어놓으세요, 혹시. Do something important야. 자, 우리 친구들 여기서 그래서 막 틀렸지. important가 생략됐어요. 뭐 be important가 생략됐어요. 자, 요거를 쓰라고도 나올 수 있어요. 풍산에선 물어볼 수도 있고 뭐가 생략됐는지 요거가 생략됐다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지만, 자, 그거를 아까 우리 친구들 아까 반대로 틀린 거 여기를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isn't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럼 맞아요, 틀려요? 틀리죠. 이거 대동사 문제라고, 대동사. If it isn't 하면 틀린 거라고. 왜? 여기 동사 앞에 동사가 뭐니까 일반 동사잖아. 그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지? 그러니까 이거 적어놓고 우리 친구들 지금 문법적으로 이거 헷갈려 했던 부분이니까 적어놔. Do something important. 자, 만약 그 단어가 중요한 무언가를 하지 않으면이잖아. 그래서 doesn't do가 되는 거잖아. 이해되죠? 됐어요? 자, 여기 체크해 놓고. 자, 그 다음에 well. 자, 이 well 이런 건 말할 때 well 이런 거는 그냥 글쎄 뭐 이런 거야. 그지? 말 더듬더듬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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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이거 현준이가 question mark 이렇게 해놨게요. 알죠? 별거 아니라 이거 별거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거 뭐 문제 나오지도 않아. 자, well. 자, this doesn't work for speaking. 자, 그런데 이것은, 그죠? 이것은 앞에 내용이야. 뭐 중요한, 그러니까 글쓰기에서는 뭐 해라? 중요하지 않은 단어 다 없애버려. 심플하게 간단하게 써 이거잖아. 앞에 내용이. 그런데 이 내용은 중요한 건 없애버려. 이것은 자, 이때 work는 일하다가 아니라 효과가 있다, 뭐 작동하다 이런 뜻인 거죠. 뭐에는 효과가 없다? speaking. 말하는 것에는 효과가 없다. 작동하지 않는다. 그러면 안 된다 이런 말이죠. 그지? 됐어요? 여기까지? 자, 글쓰기에서는 간단히 쓰래. 근데 말하는 것에는 그렇게 하면 안 된대. 자, 그 다음에 여기 옆에다가 밑에다 적어놓던 자, 이거 숙어죠. It takes 시간, 돈, 노력, to부정사. 이거 뭐야? It takes 시간 to부정사. 뜻도 적어줄게요. to부정사 하는데 이러이러한 시간이 걸리다. 뭐 이거죠. 필요하다. 이런 시간이 필요하다. 뭐 이런 거죠. to부정사 하는데 이런 이런 시간이 필요하다. 걸린다. 이거잖아. 자, 그래서 저거 의미적으로 맞은 친구들 많은데 그 it을 뭐 그것은 뭐 이렇게 한 친구들은 선생님이 우선 체크는 해놨어요. 됐어? It take. 그리고 시간 관련 숙어 이거 두 개밖에 없다고 그랬는데 it take 시간 to부정사랑 뭐 있어요? 뭐 있어요? 그래, spend 시간 뭐 ing 이거밖에 없다고 했잖아. 그지? 자, it takes 이렇게 나오면 그 다음에 more what 저기 이제 단어가 들어가서 그렇지만 ing 하는데 이런 시간이 걸리다 이거잖아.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 희린아 어떻게 해야 돼? 자, it takes more word to introduce, express, and adequately elaborate an idea. 자, 지금 여기 to부정사가 A, B, N, C 병렬된 거죠? 그러면 어떤 아이디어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 데는 희린이 뭐가 걸린다?
더 많은 단어가 쓰인다.
쓰인다, 필요하다, 뭐 이렇게 해도 되고, 그죠? 그리고 이것도 원래 가주어 진주어라 선생님이 그것은 라고 해석하면 체크를 해놓은 거예요. 이제 이 숙어도 숙어기지만. 자, 그래서 뭐야? 어떤 아이디어를 소개하고 어떤 아이디어를 표현하고 어떤 아이디어를 적절히 다듬다. elaborate가 다듬다 이런 뜻이야. 그 우리 친구들 뭐 단어에 뭐 했던데, 그치? 자, 뭐 이렇게 정교하게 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다듬다. 다듬는 데는 더 많은 단어가 필요한데 어디에서는? in speech. 연설에서는, 말하는 데 있어서는. 자, 여기 more 있으니까 뭐 있는 거예요? than이죠. 그래서 여기도 뭐 나온 거야? It takes 나온 거죠. 여기 takes 뒤에 생략된 거 뭐예요? It takes, it takes, in speech, in writing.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생략된 거잖아, 여기에. 그래, 안 그래? 보여요, 안 보여요? 그래서 저 takes도 지금 takes라고 돼 있지만 does라고 표현할 수도 있죠. 대동사로. 그래요, 안 그래요? 앞에 takes 있으니까. 그지? does라고 해도 되잖아. 대동사. 왜? 비교급이니까. more than이니까. 자, 그러면 이거 크게 한번 볼게요. 자, 연설에서 말하는 데 있어서는 아이디어를 이렇게 하는 데는 더 많은 단어가 필요한데, 필요하대. 뭐보다? 글쓰기에서 이런 거를 하는데 필요한 것보다 이렇게 되겠죠. 큰 틀은. 돼요? 여기 혹시라도 선생님이 요 문장 체크한 친구들은 다시 한번 해보세요. 해석. 알겠지? 꼭 다 지운 다음에 한번 다시 한번 요 구조 파악하면서 써봐. 현준이 알겠어?
요 문장도 어쨌든. 어? 근데 왜 그렇대요? 그 다음 나오죠. Why is this so? 왜 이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말할 때는 더 많은 단어를 써야 돼? 자, while the reader can reread. 자, 읽는 사람은 다시 읽을 수 있지만, 자, 이때 while은 뭐뭐한 반면에 이런 뜻이죠. 동안이라고 해석해도 맞긴 맞아. 알지? 자, 근데 뭐뭐인 반면에 이런 뜻이죠. 뭐뭐인 반면에. 자, 책을 읽는 사람들은 다시 읽을 수 있지만, 자, listener, 듣는 사람들은 뭐 할 수 없다? 자, 이 단어 쓸 수 있어야 되겠죠? 빈칸으로 들어가도 rehear, 다시 들을 수 없다. 그지? 아, 뭐 어려운 스페링 어려운 그런 건 아니지만. 그리고 영어에서 re가 붙으면 다시 다시라는 접두 뜻이 있죠. 그러니까 여러 번 말을. 선생님이 왜 이렇게 말을 많이 하냐? 그래서 그런가? 그래서 계속 반복 있죠. 근데 우리가 그럼 필기를 해놓으면 다시 볼 수 있잖아. 그러니까 필기를 잘 체크를 잘 해놓으라고. 자, speakers do not come equipped with. 자, 이 단어도 우리 그 천일문 할 때 요거 come equipped with인데 이 come은 여기서 be동사랑 똑같은 거예요. 그럼 뭐야? Be equipped with죠. 그죠? Equipment가 뭐였죠? 장비란 뜻이야. 장비. 그럼 equip은 뜻이 뭐야? 장비를 갖추다. 근데 be equipped with니까 뭐야? 뭐뭐가 갖춰 지다죠. 그지? 그러니까 be동사 대신에 그냥 come이 온 거예요. 오케이? 자, 스피커들은, 자, 이거 학교 프린트에도 학교 선생님이 적어준 거예요. 알겠죠? 그냥 지금 이해하면 돼. 자, 스피커들은, 말하는 사람들은 자, replay 버튼, 재생 버튼을 갖추고 있지 않다죠. 그지? 그러니까 다시 틀 수 없으니까 rehear 할 수 없는 거지. 그지? 자, 그 다음에 because 있을 때 이건 그냥 해석할 때 팁인데 앞에 있어. 그럼 주어가 동사이기 때문에 주어는 동사한다. 그까지 써줘야지. 왜냐하면 주어가 동사한다. 주어가 동사한다 하면 우리말로 좀 부드럽지 않지 않아요? 왜냐하면 주어가 동사하기 한다. 주어가 동사한다. 이것도 이상하고. 뭔 말인지 알아 몰라? 희린이 알아 몰라? 아니, 본인은 알겠지, 그지? 본인은 알면 돼. 본인은 알면.
자, 그래서 이제 해보면 왜냐하면 listener, 듣는 사람들은 쉽게 distracted, 주의가 산만해지기 때문에. be PP죠. 이것도 be PP예요. distract가 산만하게 하다야. 근데 산만해지는 거죠. 우리 친구들 선생님 그래서 중간에 민재, 희린이 이렇게 부르는 게 눈이 눈동자가 흔들리고 있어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졸릴 때. 듣는 사람들은 이럴 수밖에 없기 때문에 they will miss many pieces. 자, 많은 조각들을 놓칠 거야. 뭐에? what 나네와 무엇 또는 뭐뭐하는 것. 여기선 것이라고 해석하는 게 좋아. 스피커가 말하는 것에 많은 부분을 놓칠 거야 이거죠. 그제? 왜? 쉽게 왜냐면 수동적이니까 말하는 사람, 듣는 사람들은. 책 읽는 사람들은 어때요? 내가 적극적으로 읽고 있는 거잖아. 그제? 근데 우리 친구들은 책 읽는 습관이 안 돼서 계속 속으로 읽고 있는데 읽으면서 어, 배고파, 뭐 먹지, 좀 이따가 읽고는 있어. 어, 그리고 뭐, 다시 읽어봐. 그지? 자, <laughs> 만약 그들이 miss the crucial sentence, 아주 중요한 문장을 놓친다면 그들은 절대로 catch up, 따라잡을 수 없다. 그 다음에 여기다 가볍게 will x 그래서 will x라고 적는 거야. 왜요? 뭐뭐라면, 그죠? 시간이나 조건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한다. 그게 뭐야? will을 쓰지 않는다. 그냥 가볍게 문법 문제. 자, 그 다음 문장 별표. 학교 선생님이 암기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암기 알지? 별표. 자, 왜 별표예요? 자, 왜 별표냐면 가 목적어, 진 목적어, 의미상의 주어 구문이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뭐 그래도 거의 다 잘했어요. 그러니까 의미는 많이 잘했어. 그리고 학교 선생님이 이게 별표라고 암기라고 적어놓은 부분이니까 서술형으로 그대로 나올 수 있어요. 가목적어, 진목적어, 의미상의 주어. 자, 가목적어, 진목적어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봅시다. 자, 가목적어, 진목적어는 왜냐면 오형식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거야. 자, 이거 뭐예요? He made her beautiful 이거잖아. 그지? 자, 주의야 해서 he made her beautiful.
그는 그녀를 아름답게 만들어.
그래. 그는 그녀를 아름답게 만들었다죠? 아름답게지만 여기 ly 안 붙는다. 이해되죠, 이거? 기억나죠? 자, 근데 make가 아니라 선생님이 sought로 바꿔볼게.
그는 그녀를 아름답게 생각했어. 뭐 아니면 아름답다고 생각했어. 이런 거잖아. 그지? 여긴 또 make네. 씨발. <laughs> 자, make. 그녀를 아름답게 만들었어요. Makes, made, made. 자, 근데 가목적어, 진목적어라는 구문이 뭐야? 요 오형식에서, 그러니까 가목적어, 진목적어 오형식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그지? 오형식에서 요 목적어 자리에 it이라는 걸 쓰는 거예요. 가목적어. 그죠? 근데 요 it의 내용은 뒤에 to부정사로 오는 거야. 아니면 that절로 올 수도 있지만. 그래서 요거를 해놓으면, 그러니까 요대로 넣을게. 내용은 좀 말 안 맞아줬어. 그는 그것을 아름답게 만들었어. 근데 그것이 뭔데? 요 to부정사 이거죠. 근데 여기는 to부정사 앞에 뭐도 있는 거야? for 목적어. 그지? 그럼 요거 그대로 적용해 볼게요. 자, 주의가 해석해봐. 자, 이것은 이제 뭐 앞에 내용이 있을 거야. 자, 이것은 그는 그것을 아름답게 만들었다. 그러면 이것은 뭐를
그거
뭐하게 필요하게 만든다죠.
필요하게
필요하게지만 ly 붙어 안 붙어? 안 붙는다. 우선 적어놓고 문법적인 건 됐어요? 필수적이게 만든다야. 그것이 뭔데? 누가? 주의.
그 화자들이
그래, 화자들이. 왜 이에요? for가 붙었지만 to부정사 앞에 for 목적어니까 의미상의 주어지, 그지? 말하는 사람들이 뭐 하는 것을 to talk longer.
길게 말하는.
그래, 더 길게 말하는 것을 필수적이게 필요하게 만든다죠. 그지? 뭐에 대해서 더 길게 말하는 걸? Their point. 그들의 요점에 대해서. 그러니까 선생님도 막 수업이 길어지고 이 지랄 떠는 게 뭐야? 계속 말해. 중요한 거야, 중요한 거야. 여러 번 말하는 거야. 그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됐어요? 여기까지 우선. 자, 그리고 이것은 뭐예요? 아, 이 문장 자체가 이것은 뭐예요? 앞문장 내용이죠. 앞문장. 뭐? 그들이 중요한 문장을 놓치면 절대 못 따라잡을 거야. 자, 이런 내용들이 뭐 하는 것을, 화자들이 더 길게 요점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필수적이게 만든다죠. 필요하게. 놓치면 안 되니까 한 번 더 반복해주고 얘기 또 해주고 또 해주고 이렇게 하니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선생님이 여기다 콤마 ing라고 해놓은 거는 분사구문이기 때문에 해놨어. 근데 우리 친구들 해석은 뭐 분사구문 원래 자연스럽게 하라고 했는데 여기 표시한 친구들은 아, 분사구문을 살짝 애매하게 해석했거나 아니면 요 use를 요 to부정사랑 막 연결한 친구들만 그렇게 좀 체크를 해놨어요. 알지? 그러니까 뭐 이렇게 병렬처럼 해석한 친구들한테. 자, 근데 분사구문이니까 여기서 이제 문장 끝났고 뭐 하면서 적절하면 되잖아. 뭐뭐 하면서 정도로 해석해주면 돼요. 자, 뭐 하면서 더 많은 단어를 사용하면서 이거죠. 자, 글쓰기 땐 단어 적게 쓰라고 그랬잖아. 근데 말할 때는 더 많은 단어를 사용하면서 그렇게 한다는 거야. 그지? 뭐에 대해서 더 많은 단어를 사용하는 거예요? On them. 자, 이 them이 가리키는 거 뭐예요? them에 대해 더 많은 단어를 사용하면서. 이 them이 가리키는 거 뭘까요? 빨리 찾아봐, 빨리 찾아봐, 빨리 찾아봐. 진호 눈 마주쳤으니까 빨리 찾아봐. 뭐야? 자, 적어줄게요. 포인트. 그 포인트에 대해 더 많은 단어를 사용하면서, 알겠죠? 뭐보다 than more 이렇게 있는 거죠. 그죠? than 이하보다 더 많은 단어를 사용하면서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이거 be used to 동사 원형이에요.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해야 돼? 자, 기억 안 나면 적어. 밑에다. used to 동사 원형 뜻 뭐죠?
하곤 했다.
뭐뭐 하곤 했다. Be used to 동사 원형 여기 있는 거. 뭐뭐에 사용되다. 그죠? Be used to ing 뭐뭐에 익숙해지다. 그죠? 여기는 동사 원형이니까 두 번째 거예요. 뭐뭐에 사용되다. 자, 그러면 희리나 해석 어떻게 해야 돼? 뭐보다예요. 뭐보다. Would be used to express
표현하는 것보다 표현하는 것에 사용했던 것
세 사용할 것. 이때는 가정법이야. 그래서 사용했던 게 아니라 뭐뭐 하곤 했다. 이 과거 아니야. 얘는 이 밑에 거니까 그냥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표현하는데 사용될 것 보다 이거죠.
보다.
그지? 사용될 것보다. 자, 뭐를 표현하는데 the same idea, 같은 아이디어를. 근데 어디에서? In writing이죠. 그죠? 글쓰기에서. 그러니까 글 쓰는 데는 같은 아이디어를 사용하는데 표현되는 것보다 말하는 데는 더 많은 단어를 사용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됐어요? 그래서 어쨌든 학교 선생님은 여기를 끊고 이걸 밑에 단어로 밑에 문장으로 넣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분사구문 여기만 좀 알아두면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가목적어, 의미상의 주어, 진목적어, 그지? 그리고 우리 교과서에 콤마 which 나왔었나? 만약에 이것도 콤마 which라고 표현하면 이 which가 가리키는 거 뭐냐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콤마 which면. 그래서 이 this는 뭐예요? 앞문장 내용. 그지? 거기까지 하면 근데 요 가목적어, 진목적어, 의미상의 주어 서술형 암기라고 적혀 있어. 학교 프린트에. 알겠어? 보여줘? 씨부러 어디 갔어? <laughs> 풍산1.
외우기라고 적혀있죠. 외우기. 알지? 외우기. 여기 써지겠죠? 가목적어, 의미상의 주어, 진목적어 여기까지. 그지? 여기 무시는 왜 써? 무시 뭐 하라는 거야? 무시?
선생님, 아래 문장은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래, 얼마나 좋아 그러면.
알 필요 없.
선생님이 지금 be used to 막 개지랄 설명했는데 우리 친구들 마지막에 공부할 때 이거 무시하고 여기만 잘 보면 되잖아. 선생님은 전교 1등의 마인드로 혹시 나올까 해서 나오는 거고, 그지? 근데 학교선생님 무시하고 했으면 여기는 신경 안 써도 되잖아 나중에. 오케이? 그러니까 학교 필기 잘해놓으라 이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 자, 여기까지 하고 우리 친구들 바로 가면 돼. 그리고 저기 뭐죠? 아, 토요일 날은 그리고 이렇게 남아서 하는 거보다 그냥 만약에 진도 새로운 거 나올 거 없으면 그전 거 복습하고 복습하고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토요일은 웬만하면 안 남을 거니까 토요일은 알죠?